안녕하세요. 브라질에서 뉴스를 읽어주는 남자 손정수입니다. 자, 오늘의 뉴스입니다. 어제 연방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큰 타격을 받는 경제 활성화 방안으로 직장인의 근무 시간과 월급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줄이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최저 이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근무 시간을 줄이고 그만큼 월급도 줄인다는 말입니다. 이 법안에 따르면 모든 직장인과 청소 도우미도 포함되며 구십 일간 유효하다고 합니다. 또한 그 기간 동안 직원을 해고하지 못하게 하는데 이 법안에는 최저임금, 즉 이백 불을 받는 직원은 줄어드는 차액만큼 보존해주고 그 이상 월급을 받는 사람은 비율을 계산하여 실, 실업급여로 대체해준다고 합니다. 현재 실업급여는 삼백사십사 불이라 큰 도움은 안 될 것입니다. 협상은 회사와 직원이 직접 해야 하고 육백 불 미만을 받는 직원은 개인 협상, 그 이상 월급을 받는 직업은, 어, 단체 협약을 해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소식입니다. 어제 상원에서는 모든 직장인에게 석 달 동안 최대 한 달 삼천백삼십오 헤알, 즉 오백구십오 불 정도를 보존해주고 일 년 동안 고용을 보장하는 안건을 상정했습니다. 이 안건은 지난주에 통과된 저소득층을 위한 육백 헤알, 즉 백십삼 불 지원금과 비슷한 것입니다. 돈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참 좋은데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지금 저소득 지원금도 재정 마련 어려워 지금 난리인데 이 돈이 어디서 날까요? 상원에서 통과하면 하원 또 대통령 서명이 남아있는데 제대로 안 될 것입니다. 이런 혼란한 시기에 정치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은 전형적인 탁상 공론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 퍼져 있는 브라질 국적자가 육천 명이 국내로 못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 만 명을 데려왔는데 추가로 육천 명을 데려와야 합니다. 그저께도 페루에서 백육십 명이 정부의 도움으로 전세기로 돌아왔습니다. 이중 국적을 허용하는 브라질도 자국민을 위해 이렇게 하는데 같은 대한민국 국적자가 입국하는 것에 반대하는 한국 국민 정서가 야속합니다. 아마존에서 발견된 확진자 바이러스는 상파울루에서 발견된 바이러스와 비교 열한 번 변이됐다고 합니다. 상파울루에서 발견된 바이러스를 염기서열 분석한 결과 아마존 바이러스는 이미 현지에 완전히 적응했습니다. 바이러스가 무서운 이유는 이렇게 빨리 벼-, 퍼지고 변이가 자주 됩니다. 한때 이십사 도 이상이면 고온에서 바이러스가 살 수 없다는 말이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브라질에 도착한 바이러스는 고온에서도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어제 만데타 보건부 장관은 처음으로 마스크 사용을 주장했습니다. 그동안 시중에 마스크가 모자르고 사용을 잘못하면 오히려 오염될 수 있다라며 사용 중지를 말했는데요. 이제 무증상 감염자가 많아 모두 될 수 있으면 쓰라고 합니다. 일반인은 천으로 만들어 사용해도 된다고 말하는데 이제 드디어 브라질 국민들도 만들어 사용할지 시중에는 이미 마스크가 없습니다. 대도시 인근 저소득층이 많이 몰려 사는 곳에서 감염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브라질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인 빈민촌 파벨라 또 저소득층 거주지는 병원이 없고 의료체계가 없어 큰 문제입니다. 다닥다닥 붙어있는 주거지, 거의 없는 의료체계에서 번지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습니다. 상파울로 북쪽 따봉다 세하에서는 이십사 시간 안에 확진자가 열두 명에서 서른네 명으로 백팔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리우데자네이로도 이렇게 저소득층이 몰려 사는 곳에 확진자가 늘고 있어 정부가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확진자뿐만 아니라 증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 의료체계에 신고되지 않은 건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알라고아스주의 하원은 모든 상가의 월세를 석 달 동안 받지 말라고 하는 유예 법안을 상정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서로 도와주자는 말은 맞습니다. 장사는 안 되고 월세와 공과금을 나가는 상업인이 어려운 것만 알겠는데 그럼 건물주 피해는 어디서 보상받나요? 한때 이만 삼천 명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반응 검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먼저 진단키트가 많이 모자르고 결과는 십오 분 또는 칠 일 걸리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검사하고 있어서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확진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브라질 다섯 개 대학 연구진에 의하면은 앞으로 오 일 안에 확진자가 두 배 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그래프와 같이 지금 파란 게 현재 확진이고요. 이 초록색은 앞으로 계속 늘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삼월 한 달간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사월 일일 현재 오 점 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오를지 아무도 모릅니다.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당분간 환율이 얼마큼 올라갈지는 아무도 예상 못하고 서로 주고받고 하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시중에서 판매대금 지불이 벌써 육십 일, 구십 일 미뤄지고 있습니다. 지금 모든 학교가 쉬고 휴교령이 내려진 상황에서 교육부에서는 이제 매년 연간 최소 이백 일 출석 수업을 꼭 할 필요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를 칠십오 퍼센트 정도 온라인 수업으로 대체하라고 하는데 컴퓨터와 인터넷이 준비되지 않은 것은 어쩌라는 것이죠? 아마존주의 학교는 휴교령이 오월 초까지 연장됐습니다. 상파울루에서도 사월 육일 휴교령을 연장 또는 중단을 할지 발표한다고 합니다. 그때 아무리 봐도 제가 보기에는 연장될 것이 거의 확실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현재 세계 최대 폭포라 불리는 이과수의 모습입니다. 비가 많이 안 오며 이렇게 말랐습니다. 세계 최대 폭포는 어디로 갔을까요? 세계 멸망하는 중 아니냐 걱정하는 분이 많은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상류층에서 내려오는 물을 중간에 일곱 개의 수력발전소가 물을 모으느라 하류까지 안 내려오는 것입니다. 어찌됐건 사람이 이렇게 자연을 파괴하는 것은 맞습니다. 자, 다음 뉴스 때까지 모두 힘냅시다. 언제 만들지 모르겠지만 될 수 있으면 많은 정보를 만들어 제가 여러분에게 공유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